HBM 나비 효과로 범용 D램 가격이 사 배 폭등하며 십 년 만에 슈퍼 사이클에 진입했어요. 안녕하세요. 지금은 돈키울때 일. AI 서버는 D램을 먹고 자란다. 요즘 빅테크 기업들이 AI 인프라 확충에 속도를 내고 있어요. AI 서버 한 대 들어가는 D램 용량이 기존 서버와 비교도 안 되게 늘고 있거든요. 내년 서버용 D램 수요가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전망입니다. 이. 에이치비엠에 밀려난 D램, HBM 나비 효과. 그런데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반대로 제한적입니다. 왜냐하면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가 HBM 생산에 올인하고 있거든요. 더 비싼 에이치비엠을 만드느라 범용 D램 생산 여력이 줄어든 거죠. 이걸 에이치비엠의 나비 효과라고 부르더라고요. 삼. 반년 만에 네 배? 가격이 심상찮다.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하면 다들 아시죠? 가격이 오릅니다. 디디알 포 현물 가격이 최근 칠 점 구삼 달러까지 올라 칠 년 만에 최고가를 찍었어요. 불과 반년 전 두 달러 수준에서 네 배 가까이 폭등한 셈이죠. 사. 십 년에 한 번 오는 슈퍼 사이클 진입. 한 투자은행 유비에스 십 년에 한 번 오는 슈퍼 사이클에 진입했다고 평가했어요. 빅테크들도 비용 부담에 에이치비엠만 고집하지 않고 지디디알 세븐 같은 범용 D램을 섞었습니다. AI 시장이 추론 영역으로 넘어가면서 가성비 좋은 D램의 매력이 부각된 거죠. 오. 삼성전자의 전화위복. 이 상황에서 삼성전자가 웃고 있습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가 HBM 생산 비중을 사십 퍼센트까지 늘릴 때 삼성은 이십 퍼센트 수준이었죠. 에이치비엠에서 뒤처진 게 오히려 범용 D램 가격이 폭등하는 지금 전화위복이 된 거예요. 범용 D램 생산 여력이 더 많은 삼성전자에 주문이 몰리고 있습니다. 내년 삼성 영업이익이 육십사조 원에 이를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. 에이아이가 정말 반도체 시장 전체를 뒤흔들고 있네요. 이 슈퍼 사이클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까요? 바쁜 세상 경제 뉴스는 제가 챙겨드릴게요. 구독하고 시간과 돈 둘 다 챙기세요.